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느바학개론의 첫 시간입니다. 엔비에이를 즐기고 싶지만 어떤 팀을 응원해야 할지, 어떤 선수들이 유명한지, 경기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무것도 모르시는 입문자분들에게 엔비에이를 조금 더 쉽고 흥미진진하게 즐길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첫 시간 엔비에이를 재밌게 보려면 엔비에이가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엔비에이에 대한 기초적인 정보들 바로 훑어드립니다. 엔비에이는 처음부터 엔비에이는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내셔널 바스켓볼 리그 엔비엘의 탄생을 미국 프로농구 역사의 시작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후 천구백사십육 년 또 다른 리그인 비에이에이가 탄생하고 비에이에이의 엔비엘이 천구백사십칠 사십팔 시즌에 흡수되면서 지금의 엔비에이가 탄생했습니다. 처음 열한 개로 시작한 엔비에이 팀은 지금은 동부, 서부로 나뉘어 총 삼십 개 팀으로 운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이 삼십 개 팀들이 어떤 방식으로 나뉘어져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엔비에이는 동부, 서부의 큰 갈래로 나뉘어지는 이른바 컨퍼런스, 그리고 그 하위 분류라 할 수 있는 디비전 시스템을 적용하여 매 시즌 경기를 진행하는데요. 이러한 디비전 시스템은 동부의 경우 애틀랜틱, 센트럴, 사우스이스트, 서부의 경우 노스웨스트, 퍼시픽, 사우스웨스트로 나뉘어집니다. 각각 세 개씩 총 여섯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수학을 잘하시는 분들은 벌써 계산이 끝났겠지만 각 디비전당 다섯 개 팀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컨퍼런스 디비전 시스템이 실제 경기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아볼까요? 엔비에이에서 이루어지는 경기 종류는 정규 시즌과 플레이오프, 그리고 파이널입니다. 매년 정규 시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팀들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여 최종적으로는 동서부를 통합하여 최고의 팀을 가리는 엔비에이 파이널 경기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엔비에이 정규 시즌은 시월 말부터 사월 하순까지 진행됩니다. 정규 시즌은 리그 방식으로 진행되며 한 팀당 총 팔십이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팔십이 경기가 나오는지 알아볼까요? 여기 엔비에이 가상의 팀 라다스가 있습니다. 라다스는 퍼-, 퍼시픽 디비전에 소속된 다섯 개 팀 중 하나라고 생각해봅시다. 정규 시즌 동안 라다스는 자신이 소속된 디비전에 다른 팀 네 개의 팀과 홈경기 두 번, 원정경기 두 번을 치러 열여섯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또한 컨퍼런스가 다른 동부 소속팀의 열다섯 개 팀과는 홈경기 한 번, 원정경기 한 번을 치러 총 삼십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같은 서부 소속팀이지만 디비전이 다른 열 개의 팀들은 기본적으로 홈경기 두 번, 원정경기 두 번을 치르는 것은 동일하지만 여기에서 예외가 발생합니다. 서로 다른 디비전에 속해 있는 서부팀 네 개와는 세 번씩만 경기를 치러서 총 경기 횟수가 팔십육 경기가 아닌 팔십이 경기가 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엔비에이 팀끼리 무조건 두 번씩은 맞대결을 가지게 되는 이른바 더블원 방식으로 불려집니다. 플레이오프는 정규 시즌에서 동부 일 위부터 팔 위 팀, 서부 일 위부터 팔 위까지 총 열여섯 개 팀이 진출하여 리그가 아닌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플레이오프는 각 컨퍼런스에서 일 위와 팔 위 팀, 이 위와 칠 위 팀, 삼 위와 육 위 팀, 사 위와 오 위 팀이 칠 판 사 선승 제도로 진행합니다. 이 일곱 번의 경기를 라운드라고 부르며 일곱 경기를 진행할 때 정규 시즌에서 더 높은 성적을 거두었던 팀이 자신의 홈 경기장에서의 경기를 한 번 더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라다스가 서부 컨퍼런스 삼 위로 진출하여 육 위 팀과 맞붙게 된다면 라다스는 첫 번째, 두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 경기를 자신의 홈구장에서 진행할 수 있고 육 위 팀은 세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경기를 홈 경기장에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투 투 원 원 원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컨퍼런스 경기를 모두 마치게 되면 최종적으로 동부에서 일 위를 한 팀과 서부에서 일 위를 한 팀은 엔비에이의 결승 무대를 할 수 있는 엔비에이 파이널을 치르며 한 해의 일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오늘은 엔비에이의 경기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세세한 규칙들과 방식들이 더 존재하지만 엔비에이 초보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경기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수준으로 설명해드리는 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계 표준 농구 규칙과 차이가 있는 엔비에이 농구 규칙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알고 보면 더 재밌는 엔비에이를 차근차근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